응.
사람 없는데 좀 걸으면서. 시작했어?
응.
형이 먼저 하고 있어.
응. 근데 다 알지 않을까? 어우, 차 엄청 많아. 이따 닭발 먹을까?
좋아.
아, 근데 뒤에 사람들, 일반인들이 많아가지고. 사람이 없는 데로 가야 되겠다. 여기 부어치킨 크리스피 맛있어.
음. 약간 대전에 맛있는 데 없다며.
<laughs> 궁동엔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차오 차오. 저희는 지금 대전 궁동에 있습니다. 아, 면도 하고 나올걸. 면도 안 했다.
좋아요. 네 시 같아요.
이방, 이방 아니고요? 차에서 셀카봉 가져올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전의 명물 박상돈을 보러 가셨군요.
거의 대전 홍보대사. 아까 그거 사줘서 먹었는데 엄청 맛있었는데, 해장국.
일, 일당 감자탕, 응, 뼈다게장국.
음. 음. 이게
응? 음. 네, 지금 저희는, 어,
충대 앞에.
충대 앞에 궁동에서 둘이 슬기님과 동현님은요. 슬기는 왔다가 갔어요.
저희 어저께 라디오 끝나자마자 왔거든요.
음.
그래서 하루 자고, 아, 저는 도저히 박상돈이랑 하루 더 놀고 싶다 이래서 <laughs> 하루 더 있으려고. <clears throat>
커피 한 잔, 아니, 커피가 아니라, 이거 뭐죠?
공, 이거 그거 버, 버블티.
버블티? 버블티 한 잔 하면서 잠깐, 음, 걸어다니면서 다시 돌아, 돌아갈까요? 네.
네.
야, 꼭 머리 안 감은 것 같다, 나는. 머리 감았는데.
어, 맞아. 아까 제가 같이 집에 있었는데 머리 안 감았어요.
<laughs> 감았잖아요.
수염도 안 밀었잖아요.
수염은 안 밀었죠.
네. 머리도 안 감은 거예요, 그러면. <laughs> 네.
어디 가죠, 우리?
피씨방이요.
피씨방 가서 롤 한 판 해야죠.
네.
데마시아!
국왕폐하께 영광을! 넌 박물관에 어울리는 부다, 아, 목이 지금 안 좋아갖고.
넌 박물관에, 넌 박물관에 나올리는 구닥다리야.
주인님. <laughs> 내가 보인다고. 지금은 어때? 데마시아.
근데 이제 걸어다니면서 하니까 단점이 있네요. 댓글 읽으려고 하면 멀미 나요.
네.
그죠?
아, 아, 목이 그 월요일 전부터 그 추석에 되게 조카들 막 엄청 들고 막 수영장에서 점프 뛰어주고 막 목마 막 태우고 한 사람을 이렇게 또 안고 막 이렇게 돌아다니고 이거 했더니 목이 자고 일어났는데 제가 문 열고 자는데 갑자기 목이 따끔한 거예요.
고생 많이 하셨군요.
그랬는데 월요일날 너무 힘든 노래를 했잖아요. 그래서 저 라디오에서 까루소 했는데 그거 하면서 이제 목이 지금 조금 힘들어요.
음. 고생하셨어요.
음. 그래서 조금 이 대전에서 휴식을 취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목소리가 되게 허스키해요. 그죠? 그래도 목이 안 좋은 거 치고 까루소 괜찮게 하지 않았나요? 그죠?
어, 굉장히 잘하셨어요. 어, 나 진짜, 진짜 머리 안 감은 것 같았고. 자, 아까 일당 감자탕 어떠셨나요?
어, 어. 원래 보통 감자탕은 다 그렇진 않겠지만 엠에스지 맛이 좀 강하면서 이제 뭐라고 할까, 감자탕만의 맛인데 되게 특이한 맛이었어요. 된장과 김치로 맛을 낸 듯한 자연스러운.
음, 그렇군요.
네.
이실직고 하래. 진짜 안 감은 줄 알아. <laughs> 감았어요.
이거, 이거 만져보니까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안 감았는데?
감았어. 감았다고.
<laughs>
백태너님 반갑대요. 상돈 오빠 최애랑 공차 데이트라니. <laughs> 일당 감자탕이라 하면 지금 유성. 네, 지금 궁동에 있어요. 궁동. 궁댕이동이라고 맨날 놀림받는 궁동.
무슨 동이라고 놀림받는다고?
궁댕이동이요.
궁뎅이?
네. 이쪽으로 가시죠.
웬 궁뎅이?
그냥 궁 들어가서 맨날 궁댕이동이라고 놀림받아요.
아, 궁뎅이.
네, 궁댕이동. 행복하세요. <laughs>
왜요? 불행해 보여요?
너랑 나랑 사랑은 열린 문 하실 생각 없네.
뭐, 사랑은.
Love is an open door. 그, 그, 레리꼬에, 아니, 레리꼬란다.
음, 아, 노래야?
겨울왕국에 나오는 안나랑 왕자님 노래.
아, 그러면 누가 왕자인 거고 누가 안 난 거야?
제가 왕자 해야죠.
저 안 할래요. <laughs>
<laughs> 다른 사람들 나올까봐 좀.
쓰레기 버리는 거.
네네. 어디 가세요? 저희 피씨방 가요. 머리 안 감는 왕자래. 아, 머리 감았다니까요.
머리 좀 감지 그랬어.
<laughs> 감았다고! 슬기님은요. 아, 슬기는 어제 왔다가 어제 하루 놀고 쉬고 갔습니다. 잠깐만 들어주세요. 어, 팔 아파.
어, 아들이 학원 째고 궁동 간대.
아들이?
하시네.
음. 아들이 궁동 온다고요? 아드님이? 확실히 대학가는 활기가 넘치는군요.
그럼 우리도 활기가 넘치게 가볼까?
예, 예.
아, 우리 대학생이 아니지?
어, 아니, 괜찮습니다.
대학원생 하기도 나이가 너무 많다.
제가 자주 가던 가게예요, 저쪽이.
피씨방이요?
아니, 아니요. 옥상이라고 커피 파는 데인데, 와인이랑.
어, 저는 무엇보다 건물이 높지 않아서 너무 좋네요.
<laughs> 대전은, 맞아.
서울은 엄청 높거든.
대전은 건물이 많이 안 높지.
건물이 높아도 새가 다 차질 않을 테니까, 그죠?
그렇죠.
대학생 같대요.
당연히 저희를 좋아하시니까 그렇게 얘기해 주시겠죠. 전혀 아닙니다.
저기 앉아서 잠깐 얘기하고 이제 정리하고.
그래요.
네. 깨끗한가? 대전 분들 많으신가 봐요. 바로 뒤에 보이는 맥주집 맛있대요.
어, 나 좀 회색으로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밝게 하세요, 밝게.
밝아져요. 샴푸를 하면.
밝아져요? 피방에서 겜방 해주세요. <laughs> 어.
응? 겜방송?
아, 근데 할 수가 없죠. 두 손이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겜방송 하면 저희 초, 초등학생들한테 욕을 엄청 먹어갖고 저희 부모님 안부를 엄청 찾아요, 이놈들이.
<laughs>
<laughs> 아, 진짜.
맞아요. 초등학생들이 부모님 안부를 엄청 물어보시죠.
어, 하다 막 분노하잖아, 막. 그때 박상돈 씨는 게임하다 부모님 안부 물으니까, 아, 그래도 이 자식들이 지금 나이가 <laughs> 몇인데 우리 부모님을 굉장히 동방예의지국이야.
그러게요.
벌써 초등학생 때 부모님의 안부를 게임에서 묻고.
아무튼 이제 저희 또 들어가야 되니까 인사드리고, 저희는 이제
우리 내일 백숙 먹는다고 그랬잖아. 발 담그고, 그지?
네, 내일 동학사 가서 백숙을 먹도록, 아이고, 사람들 나오면 안 돼. 백숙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피씨방 들어가서 저는 자르반을 할 거고요. 뭐 하실 거예요?
왜?
전 자르반 사 세 할 건데 뭐 하실 거예요?
판테온.
판테온. 판테온과 자르반의 조합으로 꼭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오 차오. <laughs>